혹시 말투만 들어도 치매 위험을 알 수 있다 는 말 들어보셨나요? 설마 하시는 분들 분명 있을 거예요. 저도 처음엔 이게 뭔 황당한 소리? 했거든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진짜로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. 오늘 그 믿기 힘든 이야기 속 시원하게 파헤쳐 드릴게요. 자, 팩트부터 갑니다. 최근 조기 치매 발견에 대해 많은 기술이 엄청나게 발전하면서 우리 혈액과 뇌파, 말투 속에 숨겨진 치매 위험 신호를 잡아낼 수 있게 됐대요. 첫 번째, 혈액 속 단백질 변화를 확인해서 MRI 없이도 초기 알츠하이머 단서를 잡습니다. 두 번째, 3분 EEG fastball test로 기억 반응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AI가 말의 속도와 반복 패턴 변화를 분석해 진행 위험을 예측합니다. 일상에서도 조기 치매를 확인하기 위한 체크가 가능합니다. 최근에 있었던 일을 잊어버리거나 같은 질문을 반복하고 물건을 둔 곳을 기억하지 못하는 증상. 말하고자 하는 단어가 잘 떠오르지 않아 대화 중 머뭇거리거나 물건의 이름을 그것, 저것 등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늘어나는 경우, 익숙한 길을 헤매거나 계절에 맞지 않는 옷을 입거나 등 판단력이 저하되는 경우, 치매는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전국 치매안심센터 전국 광역 17개, 전국 256개 원 국가가 책임집니다. 치매는 조기 발견이 답입니다. 부모님, 가족과 오늘 바로 검사를 예약해보세요. 조기 진단을 통해 치료 시기를 앞당기고 불필요한 의료비용을 줄일 수 있다면 우리 모두에게 엄청난 이득이 되겠죠? 자, 오늘은 말투만 들어도 치매 위험을 알 수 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. 치매는 조기 발견이 답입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다시 만나요.